Slowly kisses passing by the river.
이게 하이라이트를 혹시 표시하셨어요?
서목그림.
네, 이거를 갖다가 하실 때 붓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붓을 약간 마른 상태에서 했잖아요. 붓을 완전히 물감에 적신, 적신 상태에서 붓을 요렇게 해버리게 되면 여기 종이가 물을, 여기 물을 다 흡수해 버리잖아요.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냥 종이에 다 묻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게 표면에 따라 틀린 거예요. 내가 그 수채화 종이가 약간 러프한 종이가 있고 미디움이 있고 소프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소프트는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
네.
약간 러프한 종이를 썼을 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런 그림을 그릴 거다 그러면 종이도 약간 그냥 일반 미디움은 미디움도 미디움 나 저는 지금 미디움이거든요.
어.
근데 미디움보다는 러프한 종이 스타일이 그 세 가지 나눠졌을 때가 러프를 서-, 선택하게 되면 붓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노란색을 찍어서 바르, 바르실 때 지금 저는 미디움이라서 그닥 표현을 안, 안 되는데 만약에 이게 러프하다 생각했을 때 약간 물을, 물을 좀 적게 타는 거예요. 약간. 그래서 넉넉하게 wet on wet 기법으로 쓰는 게 아니라 요때는 wet on dry 기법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을 썼을 때 약간 물기가 조금 적은 상태에서 붓을 눕히는 거예요. 붓을 요렇게 눕히면 보이시나요? 닿는 면적이 있고 닿지 않는 면적이 있죠.
네.
네, 이 닿는 면적이 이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이해되시나요? <laughs>
네. 어, 근데 어, 근데 어떻게 그거를 컨트롤을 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붓에 정확히 예.
붓을, 붓을 최대한 바닥에 눕히고, 저는 이렇게 세우지 않았어요. 그죠? 바닥에 눕힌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되면 지금 붓, 이게 붓에 지금 물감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거는 묻어서 색깔이 묻어 있는 게 있고 어떤 게 덜 묻어 있는 데가 있잖아요. 이 덜 묻어 있는 데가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를 그려볼게요.
네.
이제 이렇게 레몬이 이렇게 있어요. 옆에 부분에 하이라이트가 여기가 좀 많은 데죠. 여기가. 그쵸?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여기 큰 레몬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옆에 좀 작은 레몬이 이렇게 있어요. 형태가 좀 이상하죠? 잠깐만요.
두 개만 일단 제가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레몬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그림자가 있고, 이렇게 그림자가 있고, 여기 이제 잎사귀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 여기 이 레몬인가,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하이라이트 부분이 조금 덜하죠. 빛이 요 왼쪽에서 오니까. 그래서 제가 금방 노란색을, 노란색에 약간 레몬색 있죠. 노란색보다 조금 더 밝은 레몬색을 쓰는데 이게 연습용에다가 종이에다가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물기를 많이 주지 마시고 붓을 이렇게 넓은 면적을 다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갈 때 보시면 요렇게 살짝 남아 있는 거예요. 붓을 터치를 할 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면 붓의 어떤 부분은 종이가 묻어 있고 종이가 안 묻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냥 이 오더에 놔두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놔두시면 이 그거 뭐지? 레몬의 거친 부분이 그대로 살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제가 그라데이션을 주듯이 요런 식으로 그 다음 거를 주는 거예요. 그냥 붓을 약간은 눕혀서, 붓을 세우지 말고 붓을 눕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 거친 부, 이게 만약에 종이 자체가 제가 미디움인데 만약에 러프한 종이면 이런 면적이 훨씬 많이 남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그 부분을 하이다, 하이라이트를 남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끌고 내릴 때, 그 붓을 대고 끌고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남는 게 있고 안 남는 게 있고 거기를 하이라이트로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와 차이점, 이 차이점을 약간 황토 색깔을 살짝 섞고 저는 오렌지를 살짝 섞어서 여기 두 개의 차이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그리면서 형태 잡아주고 요렇게. 그래서 내가 처음에 칠했던 이 부분은 손을 안 대는 거예요. 터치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있죠. 요렇게 요렇게.
네.
네, 그 부분을 그냥 그대로 두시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어, 이해, 이해는 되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네. 한번 <laughs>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음, 그거 할 때 딱 중요한 거는 그냥 붓을 세우지만 않으면 돼요. 그리고 물을, 물기를 적게 하고, 물기를 적게 하고, 붓을 세우지 말고, 눕혀서 끌고 내린다는 느낌으로, 요런 식으로 끓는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종이를 내가 소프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런 느낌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주제를 그리냐에 따라서 그 종이의 선택이 좀 달라질 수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아니면 인위적으로 이 부분을 하이라이트를 주셔도 돼요. 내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어떤 게 딱 나오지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내가 그 부분을 굳이, 어, 다 하고 나서 원래는 수채화는 흰색 물감을 쓰진 않거든요. 그냥 여백을 두면 그게 흰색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그 하이라이트를 굳이 주고 싶다. 만약에 요, 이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주고 싶다. 이렇게 했을 때는 흰색을 약간 뻑뻑하게 물기를 거의 쓰지 않는 상태에서 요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자국을 좀 남겨도 괜찮아요. 요렇게 자국을 남겨도 그렇게 어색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주시고, 배경색은 제가 지금 설명 한번 하고 이제 각자 한 번만 더 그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방울토마토로, 방울토마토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배경색까지 한번 해보시는데, 배경은 좀 차이를 주시는, 제가 무채색을 남색이랑 고동색을 두 개를 섞어서 무채색을 만드셔도 되고요. 이 굳이 이 배경을 초록 색깔이나 이런 걸로 다른 걸로 쓰셔도 돼요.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색, 이런 식의 무채색을 이렇게 옆에 가위를 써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남색에다가 초록 계열을 좀 쓰는 거예요. 초록 색깔을 좀 타가지고, 제 팔레트 혹시 보이세요?
네.
어, 보이시죠? 네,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요렇게 칠해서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배경을 굳이 어두운 색으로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밝은 톤으로 요렇게 해보시, 그 조금 굳이 까만 톤이 아니라 좀 밝은 톤으로 해서 한 가지 색으로 하지 마시고 좀 여러 가지 색깔로 하면 조금 더 다양하게 보이겠죠. 네, 그냥 내가 여기 이 배경을 노란색의 레몬에 초록 색깔, 딱 파란색 딱 이렇게 하는 것보다 수채화는 약간의 다양성이 좀 있거든요. 뭐라고 하죠? 한 가지 색이 아니라 조금은 변화를 주시는 게 좋아요. 배경에도 그리고 물체에도. 그래서 만약에 초록색이지만 노란색이지만 초록 색깔 계열이 들어갈 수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요렇게 노란색의 레몬이지만 초록 색깔의 어둠을 살짝씩 넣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을 초록기가 들어가게 하셔도 돼요. 제가 왜 초록 색깔로 하, 하는 줄 아세요, 혹시?
보색이라 저번에 말씀하신 건가?
네, 그런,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네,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네, 도, 더 노란색을 도드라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왜냐하면 잎사귀, 초록 색깔 잎사귀가 있잖아요.
네.
그쵸? 만약에 여기가 초록색깔 잎사귀가 없으면 좀 노란색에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색에 이렇게 그림자가 파란 계열이나 보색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좀 대비되는 색깔로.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우리가 초록 색깔의 잎사귀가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옆에. 그쵸? 그래서 수, 어, 수채화는 특-, 특징이 뭐냐면 모든 그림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수채화뿐만 아니라 한 물체를 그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색깔에, 옆에 있는 물건의 색깔까지 반영이 돼요. 그래야지 그림이 전체적으로 통일성이 보이는 거예요. 초록 색깔 잎사귀는 딱 초록색만, 노란색 레몬은 딱 노란색만, 또 빨간색 방울토마토는 딱 빨간색만 딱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서로의 색을 서로가 영향을 받-, 받는 거예요. 그래서 초록 색깔은 얘한테 영향을 주고 또 얘는 얘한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애들이 배경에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배경 따로, 물건 따로, 잎사귀 따로가 아니라 이 그림 자체가 하나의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서로의 색깔이 조금씩 이렇게 반영이 돼요. 그래야지 그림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색하지 않는 거예요, 그림 자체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옆에 빨간색 체리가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빨간색 체리를 제가 옆에 하나 그렸어요. 여기 하나 딱 있어요, 얘가. 그러면은 지금 체리가 색이 안 이쁘죠? 만약에 빨간색 체리를 제가 하나 딱 그렸어요. 여기 하나 딱 그렸어요. 그러면은 옆에 어떡하겠어요? 옆에도 빨간색의 영향을 미치겠죠. 이 빨간색 애가 얘가 역할이 하나만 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요 옆에 있는 얘 레몬에 약간 빨간색의 계열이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아, 네.
그쵸? 딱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빨간색을 딱 찍는 게 아니라 노란색과 빨간색을 잘 섞어가지고 빨간 계열이 살짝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빨간색을 쓰지 않았는데 굳이 빨간 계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얘랑 어디 연관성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초록 색깔도 그냥 초록 색깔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약간 빨간색과 초록색을 섞어서 약간 빨간기가 살짝 보이는, 그러니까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살짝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빨간색, 그러니까 뭔가가 조화로워 보인다는 건 얘가 서로 서로의 지금 색깔들이 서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림 자체가 조화로워 보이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가 빨간색을 쓰기가 힘든다면 그림자에 빨간색을 같이 써도 괜찮은 거예요. 빨간 계열이 들어가게 돼요. 만약에 빨간색 무채색을 살짝 써주는 거예요. 요런 데다가, 그리고 요런 데다가 요렇게 요런 데 살짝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빨간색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초록색이나 노란색의 계열이 영향을 약간 받겠죠. 그러면은 초록색 계열의 무채색을 살짝 써주는 거예요. 그림자에. 아니면 역광에다가 살짝 써주는 거예요. 지금 약간 말랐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아이고야, 확 번져버렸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말랐다고 생각하면 그림자에 약간 초록색 계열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만약에 딱 이렇게 네모의 그림이 있잖아요. 이렇게 내가 그림을 그리려고 했을 때 여기 안에서 조화로운 거예요. 그래서 배경도 약간 빨간 계열이 약간 들어가도 좋아요. 빨간색을 써서 네, 어두운 빨강이 여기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서로가. 그래서 알게 모르게 서로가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림을 봤을 때 어, 저 그림은 만약에 뭐 빨간 사과가 있지만 빨간 사과만 빨간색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색깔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주변에 우리가 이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지 않는 어떤 뭔가에 대한 영향을 조금씩 준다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